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내 인생인데 왜 내 마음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을까? 마치 삶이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거대한 파도처럼 나를 이리저리 휘두르고 있다는 느낌 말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산더미처럼 쌓여있고 수많은 걱정과 불안이 마음을 무겁게 짓누릅니다. 우리는 이 혼란 속에서 평안을 찾고 의미를 발견하고 싶어 합니다. 어쩌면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 주길 바라기도 하죠. 그런데 성경은 그 기적을 만드는 원료가 바로 우리 가까이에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어려운 숙제나 종교적인 의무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기도의 본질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혼란스러운 내 삶의 중심에 질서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초대하는 행위입니다. 내 힘으로 아등바등하던 삶의 운전대를 잠시 내려놓고 가장 지혜로운 분께 길을 묻는 시간입니다. 오늘 매일 드리는 이 짧은 기도의 시간이 당신의 삶에 어떤 놀라운 기적들을 가져오는지 5가지 기적을 통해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적은 바로 상황을 뛰어넘는 평안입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은 문제가 해결되어야 찾아옵니다. 하지만 기도가 가져오는 평안은 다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이 얼마나 놀라운 약속입니까? 마치 견고한 성벽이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성을 보호하듯 하나님의 평강이 세상의 모든 불안과 걱정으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지켜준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깊은 기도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키고 평온함을 느끼게 하는 신경 전달 물질을 활성화시킨다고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부터 당신과의 교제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도록 설계하셨다는 증거입니다. 어떤 분은 극심한 불안 속에서 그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는 주기도문의 첫 구절을 되뇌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중심을 되찾고 폭풍 같던 감정이 잠잠해지는 것을 경험했다고 고백합니다. 이것이 기도의 첫 번째 기적입니다. 하지만 이 평안은 단순히 기분 좋은 감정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고요함은 사실 더 큰 기적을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시끄러운 시장에서는 사랑하는 사람의 속삭임을 들을 수 없듯이 불안과 염려로 가득 찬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없습니다.
기도가 가져오는 이 기적적인 평안은 우리의 내면을 잠잠하게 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최적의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에서 두 번째 기적이 시작됩니다. 두 번째 기적은 명확한 방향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이라는 망망대해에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방황할 때가 많습니다. 어떤 길이 맞는지, 나의 소명은 무엇인지, 이 결정이 옳은 것인지 끊임없이 고민합니다. 기도는 바로 이때 우리 영혼의 나침반이 되어줍니다. 기도는 단순히 내 소원을 아뢰는 일방적인 통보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듣는 대화이기 때문입니다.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기도는 처음에는 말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더 조용해져서 결국 듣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찾아야 할 숨겨진 보물 지도처럼 생각합니다. 그래서 잘못된 길을 선택하면 어떡하지? 라는 불안에 시달리죠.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뜻은 지도가 아니라 안내자와 같습니다. 기도의 목적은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지도를 다운로드 받는 것이 아니라 그 길을 만드신 하나님, 그분과 깊은 관계를 맺고 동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33장 3절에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그분과의 관계 안에 머물 때 그분은 우리의 재능과 열정을 통해, 때로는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 혹은 마음속에 주시는 확신을 통해 우리가 나아갈 길, 즉 우리의 소명을 보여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두 번째 기적, 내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과 함께 내 인생의 가장 좋은 길을 발견해 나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 기적은 우리 삶의 가장 아픈 부분, 바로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가족, 친구, 동료와의 갈등은 우리의 마음을 가장 힘들게 합니다. 한번 생긴 마음의 벽은 좀처럼 허물기 어렵습니다. 이때 기도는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해 보이는 관계의 회복을 이루는 기적의 도구가 됩니다. 성경적인 관계 회복의 첫 단계는 상대방에게 찾아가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내 상처와 억울함, 분노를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쏟아놓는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먼저 변화되는 것은 상대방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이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보통 저 사람이 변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 먼저 우리 마음을 만지십니다. 내 안에 교만과 이기심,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을 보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4장 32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우리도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과 힘을 부어주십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로 부드러워질 때 비로소 관계의 변화가 시작됩니다.
내가 먼저 용서의 손을 내밀 용기를 얻게 되고 굳게 닫혔던 상대방의 마음문도 열리기 시작합니다. 기도는 이처럼 사람과 사람 사이에 놓을 수 없는 다리를 놓아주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가 일으키는 세 번째 기적, 용서를 통한 관계의 회복입니다. 네 번째 기적은 어떤 역경도 이겨내는 보이지 않는 힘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인생의 고난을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증거라고 오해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오히려 고난이 우리의 믿음을 단련시키는 훈련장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기도는 그 훈련의 핵심입니다. 기도는 평온할 때 드리는 감사의 고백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과 씨름하는 치열한 영적 전투이기도 합니다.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답답함 속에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 바로 그 과정에서 우리의 영적 근육은 단단해집니다. 로마서 5장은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고 말씀합니다. 편안하고 안락한 삶은 우리를 나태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인생의 폭풍우와 같은 위기의 순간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만들고 진짜 기도를 배우게 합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이라는 극한의 고난 속에서 비로소 진정한 기도를 드렸던 것처럼 말입니다. 기도는 유혹과 싸워 이길 영적인 무기이며 절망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힘을 공급하는 에너지원입니다. 매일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며 얻는 이 내면의 힘은 세상이 줄 수도 빼앗을 수도 없는 가장 강력한 자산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고난을 통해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드시는 네 번째 기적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기적은 바로 하나님의 직접적인 개입, 즉 하늘이 땅에 닿는 순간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질병이 치유되고 불가능해 보였던 문제가 해결되며 필요한 것들이 채워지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11장 24절에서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은 기도가 우리의 현실을 바꿀 수 있는 실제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말씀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기도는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자동 판매기가 아닙니다. 기도의 핵심은 하나님의 뜻에 맞춰져야 합니다. 요한일서 5장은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때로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다른 방법으로 혹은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 우리의 기도에 아니라고 대답하시거나 기다리라고 말씀하실 때도 있습니다. 성숙한 믿음은 내가 원하는 결과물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기적은 병이 낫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모든 과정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신뢰하게 되는 것 그 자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그분의 뜻을 구할 때 하나님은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의 삶에 개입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다섯 번째 기적입니다. 오늘 우리는 매일의 기도가 가져오는 5가지 기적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폭풍 속에서도 마음을 지키는 평안, 인생의 바다를 항해하는 방향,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는 은혜, 역경을 이겨내는 힘, 그리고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개입. 이 기적들은 영적으로 특별한 사람들만 경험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사랑하는 자녀와 매일 대화하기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기도는 어려운 숙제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떠나는 놀라운 모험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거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단 5분이라도 좋습니다. 조용한 곳에서 당신의 마음을 하나님께 솔직하게 이야기해보세요. 당신이 기도의 문을 열 때 당신의 평범했던 일상은 기적으로 가득한 놀라운 여정이 될 것입니다.